왜 이렇게 술이 그냥 오늘따라 이렇게 당기냐. 아유, 아유, 낮부터 내 신세가 이거 뭔지 모르겠어. 정말 사는 맛이 하나도 안 나. 아유, 혼자서 이게 무슨 처량한지 모르겠어. 내 신세가 이렇게 처량해요. 아유, 정말 자식복도 없고 남편복도 없고 남자 하나 사귄 것이 그나마 또 바람 피우고. 아유, 저 바다를 보니까 바닷속으로 들어가고 싶네. 아유, 내 신세야. 아유, 가부 신세를 누가 알아줘. 맛있네. 소주도 오늘따라 왜 이렇게 맛있어. 아유, 이놈의 애새끼들은 전화도 없고 남자란 놈은 기집하고 눈 맞아갖고 또 도망가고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아이고, 물이 차갑다. 아이고, 맨발 걷기 물이 차갑네. 뭐요? 저 여자분은 뭐요? 술 드시네.
아유, 정말 한 잔, 아유, 내 신세야. 아유, 한 잔 더 먹여야지. 한 잔 먹고 여기서 뻗어보자.
아이고, 대낮부터 뭔 사연이 있길래 저렇게 술을 퍼마실까? 아이고, 저 아줌마도 사연이 있나 보네.
<coughs> 아이고, 왜 이제 술도 안 넘어가네 이제. 아유, 어떻게 퍼마셨는가. 이제 술도 안 넘어가고 속이 다 망가지겠네 이제.
아이고, 다들 사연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 다 사연 있지.
아유, 어제 저녁에도 퍼마시고 아침도 또 퍼마시고 또 낮에도 이렇게 퍼마시고 날마다 술독에 빠져. 그 뭔 일이야. 아유, 이럴 때 누구하고 같이 마시면 좋겠는데 사람도 없네.
아이고, 다들 술이 문제요. 술이 문제. 대낮부터 저렇게 술을 퍼마시면 몸이 성할 리가 없는데 큰일이네, 저. 저 아주머니도 사연이 있는가 보네.
날마다 이거 술독에 빠져갖고 이거 뭔 짓이냐. 아유, 이놈의 영감탱이는 나가갖고 투르지도 안 하고 겨우 3개월 살림 맞췄는데 또 바람까지 피고 뭔, 아유, 바닷물에 퐁당 빠지고 싶.
사연이 있어, 사연이 있어.
에이, 한 잔 먹어. 맞아. 아유, 참, 노래가 자꾸 나올라가네, 근데. 아유, 신세 타령 해봐야 소용도 없고, 누가 알아지도 안 하고, 내 속만 망가지고.
한 잔 먹고 여기서 자도 되겠네. 아유, 한 잔 먹고 미친다.
아이고, 저 아줌니는 뭔 사연이 있길래 술을 한 병을 다 비우네, 다 비웠죠. 아유, 참, 뭔 일인지 모르겠네.
그 누구신데 앞에서 알짱알짱해요?
아니, 저는 맨발 걷기 하러 왔습니다.
맨발 먹게요?
네.
아니, 맨발 먹게 하려면 저리 가서 하지 왜 앞에서 알짱알짱해요?
아이고, 뭔 사연이 있길래 그렇게 대낮부터 술을 퍼마셔요?
아휴, 어제 저녁에도 퍼마시고 아침에도 퍼마시고.
아니, 뭔 사연이 있길래 그렇게 대낮부터 술을 퍼마셔요?
아유, 속이 상해서 그래요. 아, 예, 좀 와보시오, 아저씨.
아이고, 아이고, 아무리 속상한 일이 있더라도 그 뭐 낮에부터 술을 퍼마시고 그래요?
아, 예, 좀 앉아봐요. 아유, 안 그래도 누구하고 한잔 하고 싶은데 혼자서 술이 안 들어가네요.
아이고, 뭐 안주도 없네요, 뭐 보니까.
안주 여기 있어요. 멸치도 있고, 여기.
아이고, 안주도 시원찮네요, 뭐 보니까.
땅콩도 있고 다 있어요. 아이고, 그냥 뭐 술 마시는 사이에 뭐 안주가 뭐 필요해.
예.
그냥 마시자. 아저씨 한잔 해. 아저씨도 한잔 할래요?
아유, 저는 낮에 술 안 먹어요.
아유, 그래도 앉아봐요.
뭐 안주가 뭐 멸치 대가리하고 뭐 없네요.
아유, 땅콩도 있고, 여기 여기 있어. 아몬드도 있고 다 있어요. 한 잔 받아봐요.
아이고, 아, 저 술 끊었습니다. 지금 저는 간경화 증상이 있어갖고
아유, 좀 받아봐요. 한 모금만 해요. 아, 간경화 그까짓 거 걱정하지 마요.
간경화 있어서 의사 선생님이 술 먹으면 큰일 난대요.
아, 한 잔 조금 한 모금만 해요, 그러면.
아이, 저 의사 선생님 혼나요.
아유, 간경화 그딴 거 괜찮아요. 한 잔 받아봐요.
아이고, 술 먹으면 안 되는데.
아유, 괜찮아, 마세요.
아, 요것만 좀 먹겠습니다, 그러면.
아유, 이렇게 술이 그냥 막, 요즘에 저 술 날마다 살아요. 아유, 마시고 그냥 바닷물에 그냥 푹 나 빠져볼까 말까 지금 생각 중이에요.
아, 의사 선생님한테 이거 얘기하면 큰일 나는데. 아, 예, 술 안 먹었다고 얘기해야 되겠다.
근데 어디 사시오?
아, 저 요 마을에 이사 온 지 한 두 달 됐어요.
2달 됐어요.
예. 근데 어떻게 그 낮에부터 술을 퍼마셔요?
아, 근데, 아니, 근데 이거 복장 보니까는 며칠 전에 본 아저씨 아니에요?
아, 지난번에 뭐 그때 봤던 분인가요? 그때 얘기 나눈,
글쎄, 아유, 술이 취해갖고 활동도 하는데, 이런 바지가 처음 본 바지 같은데, 그때도 한번 이 바지 본 것 같은데.
아, 며칠 전에 그 얘기 나눈 그 아줌마구나, 그러면.
아, 내가 술이 취하고 지금 기억이 오락가락한데, 아저씨 이 바지 빼고 없어요?
아, 그날은 멀쩡했는데 오늘은 왜 그래 그날은 멀쩡했는데 오늘은 왜 이렇게 망가졌어요?
아유, 아유, 남편 빼고 없단 말이에요, 그냥. 아유, 그냥 오기만 오면은 그냥.
그러면 제가 한 잔 드려도 될까요?
아이고, 좀 막 다 마시고 지금 저 바닷물에 그냥 퐁당 빠져볼까 제가 지금.
아이고, 아유, 그러면 안 되고요.
지금은 못 들어갔고요. 한 잔 더 마시고 그냥 바닷물에 그냥 퐁당 빠져보고 싶네요. 그냥.
아이고, 이 멸치 이거, 아이고, 안주도 없구만요.
아유, 이거 비싼 멸치예요. 이거. 아유, 이거 멸치 이거 맛있는 거예요.
아, 예, 드십시오. 예, 드십시오. 아이고, 사연이 다, 뭔 사연이 있길래 이렇게 퍼마셔요? 대낮부터.
전 남편도 바람 피해가지고 그냥 딴 살림 차리더만은, 아이, 지금 만난 놈도 그냥 욕해도 되죠.
아, 욕을 많이 하지 마세요.
아, 욕이 안 나올 수가 있잖아. 지집 하나 얻어가지고 그냥 나가가지고 지금.
아, 서방님이 바람났어요.
전 남편도 바람 나고 갔지.
아하.
하나 대다 놓은 것도 또 어떤 지집하고 그냥 눈 맞아갖고 가고 그냥.
살맛 나지 않겠네요.
아휴, 내가 뭐 낙으로 살겠어요 그냥. 아유, 그냥. 아유.
그러면, 그렇다고 정신을 바짝 차려야 되지.
자, 얘가 마지막 이쪽 한 잔 더 따라주시면 안 될까요?
한 잔 더 드릴까요?
죄송합니다. 예, 죄송하지만은 아이고, 그냥 혼자 따라서 마시니까 맛이 없는데 아저씨가 따라주니까 더 맛있네.
아이고. 이 술 한 병 다 비웠는데요. 지금 조금 남았어요. 다 비웠어요. 다 비웠네, 다 비워.
아유,
한 병을 대낮부터 다 비우면, 낮에 술 마시면요, 배는 게 없다는데 큰일 났네, 이거.
아유, 배는 거 없을 때 저 바닷물에 퐁당 빠져보려고요, 그냥.
아이고, 그렇게 사시면 안 되고요. 정신 차리세요. 뭐야, 어차피 가만히 있어도 날짜 되면 다 죽는데요. 영원히 사는 사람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유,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뭘 먼저 갈라 그래요. 그러면 안 되고요.
여기,
정신 차리세요. 아유, 그러면 어떻게 지금은 그러면 좀 뭐야, 남편이 바람나고 또,
네. 두 번째 놈도 바람나고.
아, 그러면 선생한테 문제가 있네요, 보니까.
제가요?
예, 남자 관리를
제가 어디를 봐서 문제가 있어요.
좀 해야지. 남자가 바람 날 정도 되면 선생님 잠자리를 안 해줬나요?
아휴,
왜 그래요? 이유가 뭐예요?
잠자리요?
예.
아휴, 날마다 덤벼드는데 그걸 어떻게 다 감당해요?
아이고, 그 변강쇠를 만났구만, 보니까.
아휴, 말도 마세요, 그냥.
아줌마가 지금 몇 살이에요? 68세인가요? 몇 살이래요?
제가요?
지난번에 68세라고 얘기한 것 같은데.
아유, 여자들 나이는 고무줄 나이에요.
예, 그래요.
아유, 이제 자꾸 한 잔 들어가게 노래가 나올라가지.
예, 노래 잘 불러요.
아저씨, 노래 못 부른대요.
아, 뭐 옛날에 노래방 했어요?
하나, 노래방 하다가, 노래방 도우미하고 바람나고 가버리잖아요.
예. 아니,
아휴,
노래방 도우미하고 바람 많이 나죠.
아, 그래요?
예.
아, 참.
그럼 노래 좀 하겠네. 그 저기 뭐야, 그 노래방 하셨으면.
저 노래는 못하는데요.
예.
카운터만 보고, 네, 노래는 못해요.
카운터 봤어요. 신랑이 바람 피웠구만, 도우미하고. 아, 도우미들 다 못생겼던데, 뚱뚱하고.
뭘 바람 피하고 하다. 아이, 뚱뚱해도 못 살아도, 못생겨도, 애교가 어찌 여시같이로 그냥 하던지.
예. 애교가 잘 철철 넘쳤구만, 보니까.
저도 노래 한 곡 불러도 될까요?
아이고, 노래 한번 뭐, 하신 줄 한번 해보세요, 뭐.
제가 사실은 노래방을 했어도 제가 카운터에만 있었지 노래는 부를 줄 몰라요.
예. 아, 그래도 뭐, 노래방 하시면, 그래도 좀 하시겠네, 뭐.
예. 예. 아휴, 한 잔 더 먹어야 노래가 나올 것 같은데.
예, 그래서 제가 한 잔 더 드릴게요. 이제 없어요, 없어요.
한 잔 더 먹어야 한 잔 더.
몸은 괜찮아요?
아휴, 괜찮은데 이제 요즘에 계속 밥 마시더만 몸이 망가질라 하네요, 저도.
예. 예, 몸 생각해서 술은 많이 드시지 마세요. 아이고, 안주가 이래 부실해야 되겠어요. 뭐, 멸치 몇 마리, 콩, 땅콩, 멸치 몇 마리, 아이고.
아유, 아유, 몸 생각하면서 뭐 술 마시나요? 그냥 막 속상하니까 퍼 마시죠.
그러시구나.
네.
그러면,
네.
혼자 살면 술 퍼마시고 정신 못 차리면 안 되니까, 가파통보 대표님, 가파통보라는 혹시 유튜브가 있어요.
응. 네. 유튜브요?
예, 유튜브.
아유, 노래방 하느라 정신없는데 유튜브 볼 시간이 없어요.
아니, 제 얘기는 그렇게 혼자 술 퍼마시고 정신 못 차리고 살지 마시고, 가파통보라는 유튜브 채널이 있는데 거기에 한번 들어가갖고, 통신이 아니야, 통보라니까요.
네. 가파통신이요? 가파,
통보!
뭐 통보 보내줘요?
거기에 전화를 해서 그 남자 여자 소개해 주는 곳인데, 그 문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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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남자 지긋지긋해. 아우, 아우.
아니, 그래도 혼자 살면 외로우니까.
데려다 놓으면 가보고, 데려다 놓으면 가보고, 뭘.
그러면 선생님이 문제가 있는 거예요. 잘 안 가게끔 잘
아, 아.
놀아주고 해주면 가겠어요.
네, 그, 가파통신 여쭌다고요?
안, 가파통보라니까. 정신 못 차리네, 이 아줌마 이거.
아이고, 술이.
가파통보에 전화를 해서 거기 남자 여자 소개시켜 주는데 맞냐 물어보고 그 상담을 한번 받아보세요.
예, 네. 네. 아이고.
그러면 영감님 하나 받으면 돼요. 나이 좀 지긋한 영감님 소개 받아요.
근데 아저씨는 왜 혼자 나왔어요?
아, 저는 맨발 걷기 하러 왔어요.
전번에도 이 복장으로 혼자 아저씨는 딱 보니까 혼자구만.
아유, 저는 혼자가 좋아요. 저도 자연이 많아요.
아유, 아저씨도 저 복장이 보니까는 마누라 도망갔어요?
아이고, 20년 넘었어요.
아유, 참.
이제 여자 안 만날래요. 저는 여자 안 만날래요.
여자 안 만나요?
제가 돈 뜯긴 거 생각하면 자다가도 막 화가 치밀어 올라옵니다.
아유,
아이고,
우리 집 그냥반도 그냥 다 털하고 가버렸잖아요.
아이고, 그거 뭐 좀 있는 사람이 좀 주면 어때요? 없는 사람.
저는 없는 상태에서 다,
있는 것도 또 이번 주도 다 털어갖고 갔단 말이에요.
저는
내가 지금 빈털터란 말이에요. 이렇게 그냥 내가 막
3천만 원 털려갖고 지금 수급자 됐어요, 수급자.
첫 번째도 다 털어갖고 도우미하고 도망갔지. 두 번째도 아마도 도우미하고 간 것 같은데.
아이고, 그것도 다 인연이라고 생각하세요. 서방복 없는 것도 인연이고, 서방복, 자식복 없는 것도 그 팔자고.
그 아저씨 어디 갈 데 없으면은 저기 노래주점이라고 했는데 그거 한번 오실래요?
아유, 저 돈 없어요. 거기 쓸 돈이 어디 있어요?
네. 아, 수급자요?
수급자라니까. 예, 수급자예요.
아유, 제가 오시면은 무료로 해드릴게요.
아이고, 그런 말 하지 마세요.
무료로 1시간 넣어드릴게.
그런 말 하지를 마세요. 그러다가 또 술 팔고, 또 돈 10만 원 깨지는 거 일도 아니에요.
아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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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이. 아유, 아유, 제가 무료로 1시간 넣어드린다니까요.
아이고. 아이, 뭐, 아이, 됐어요. 여자 얘기 꺼내지 마세요. 진절머리 납니다. 진절머리 나. 술은 이제 그만 드셔요.
아유,
이제 다 비었네, 뭐 벌써.
아유.
다 뭐, 다,
아침부터 퍼마시고, 또 낮에도 퍼마시고, 또 집 와서 또 퍼마셔야 되겠네.
정신 차리시고, 예, 정신 차리시고, 정신 바짝 차리고 사세요.
아유, 저 바닷물에 그냥 퐁당 빠져버리고 싶네요.
다 뭐,
내가 못 살겠어.
빠지면 죽도 안 해요.
못 살겠어요.
여기 깊도 안 해요.
못 살겠어. 아유, 안 죽어.
깊도 안 해요. 여기는. 죽지도 안 해요.
아유, 저 깊이 들어가면은.
깊이 들어가기 전에 저기 뭐야, 저체온증 걸려갖고 덜덜덜덜덜 떨고 나올 거예요.
아유, 차라리 죽는 게 차라리 죽는 게 나을 것 같아요, 그냥.
열심히 사세요.
아유, 하루하루 사는 게 그냥 고통스러워요.
다 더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선생님 지금
아유, 그냥.
다리 사지 멀쩡해 걸어다니는데 지장 없죠? 그 다음에 앞을 쳐다볼 수 있는 눈 멀쩡하죠?
아유, 그러면,
손가락 잘 움직이죠? 막 하고 싶은 말 궁시렁궁시렁 할 수 있죠?
아유, 아유.
얼마나 감사할 일이에요. 감사할 일이 수두룩하네. 감사하면서 사세요.
찔레꽃 붉게 피는 남쪽 나라 내 고향.
에휴, 맛이 갔네, 맛이 갔어. 아이고, 맛이 갔네, 갔어.
제가 맛이 간 것처럼 보여.
아, 술 먹고 노래 부르면 맛이 간 거죠.
언덕 위에 초가 삼간 그립습니다.
노래는 그래도 좀 하네요. 아이고.
노래 불러요? 아저씨도 노래 한번 불러봐요.
저 노래 못 불러요.
아저씨 노래 안 불러, 노래 잘 부를 것 같은데요?
저 노래 고등학교 때 국어 선생님이 가르쳐 준 노래 있어요.
네. 네. 교가요?
교가 아니에요. 국어 선생님이 노래를 부르시더라고.
그러면요. 네.
그때 제가 들은 노래가 제가 18번이 됐어요.
네. 네. 아휴, 18번이야.
한번 불러볼까요?
예.
조금 군가 비슷해요.
군가요?
군가 비슷하다고요.
그래요? 아, 그럼 일단 한번 들어봅시다.
아, 그럴까요? 아, 쪽팔리는데.
예. 쪽팔려. 그러면 부르지 말아요.
아니요, 아니요.
그냥.
내가 그래도 한번 불러볼게요. 아, 아줌마가 또 이게 또 조금의 위로가 되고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간다면 제가 기꺼이 부를 수 있어요.
예. 아, 군가요? 예, 군가 들으면은 좀 씩씩한.
높은 산은 높은 산, 낮은 산은 낮은 산,
네? 그게, 아유, 가만히 있어봐요.
산에는 새들이 지랄을 하네.
그게
아이고, 아우, 창피해라.
노래예요? 아이고, 참, 쪽팔려.
<laughs> 쪽팔리죠? 아우, 쪽팔립니다.
아유, 그게 노래예요?
아니, 그러니까 내가 얘기했잖아요.
아유, 예, 쪽팔린다고요?
쪽팔린다고. 군과 비슷하다고.
아이고, 그럼 다른 노래 한번 불러봐요.
아이, 딴 노래 못 불러요.
산토끼라도 불러봐요.
아이, 지금 나이 60 넘어서 뭔 산토끼예요.
아유, 그러면 우리 노래방에 와가지고요, 노래 연습 좀 해봐요.
아유, 노래방 안 가요.
1시간 넣어드릴게요.
아이고, 됐어요. 돈 뜯으려고 또 이 아줌마 수작 부리는 것 같은데.
아유, 아유, 저 돈 필요 없어요.
아이고, 수작 부리지 마세요.
아유,
제가 다 알아요.
저 이제 돈 필요가 없어요. 이제 남자가 진실한 남자 하나 필요하고 싶은데요. 처음에는 그러다가 다 돌변해 돌변해 돌연변이 나누고 이렇게 변한대요.
그러니까
아우 참.
아직도 제가 보기에는 100세 시대에 아직 인생이 많이 남았으니까요.
아유, 아유, 술 취한 게 왜 이거,
정신 바짝 차리고 사세요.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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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바람 좀 쐬.
술 없어요. 이제 술 없어. 어디 가지? 바람 쐬러 가요?
아, 예, 아유, 아이고, 이제 몸이 말을 안 되는데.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럼 일로 빼드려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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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유, 몸이 말을 안 되네, 이제. 아유, 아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술, 아이고, 이거 뭐야, 뭐야. 술이 고주망태가 됐네. 아, 천천히 일어나셔. 아유, 술이 제대로 쩔렸네, 이거. 어디 가셔, 어디. 그렇게 가면 안 돼. 그렇게 가면 안 돼, 그러면 안 돼.
아유, 물에 퐁당 빠져보려고.
아, 들어가면 안 돼요.
아유, 아유, 물에 퐁당 빠져보려고.
위험해요.
아유, 이렇게 살아봐야지 뭔 소용이 있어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들어가면 안 돼요. 위험해요.
아휴, 내가 살아봐야 뭔 소용이 있어요.
여기 찬물을 조금, 좀 속 좀 차리셔.
예.
정신 차리셔요.
아유, 저 바다에 빠져버릴까요? 어쩔까요?
아이고, 인생요.
아유, 아저씨,
재밌게 사셔야 되지. 가만히 있어도 자동으로 죽어요.
아저씨, 제가 어떻게 살아요? 어떻게 해요?
어떻게 살긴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야지.
어떻게 살란 말이에요?
정신 바짝 차리고 살아야죠.
무슨 낙으로 살아요?
정신 바짝 차리고 살으면 돼요.
아저씨도 제 심정을 아시면 모르겠는데 모르시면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아이고, 정신 바짝 차리고 과자 죽을 정신이 있으면 정신 바짝 차리고 살으면 돼요.
아유, 아유,
아이고.
아유, 집에 갈 수 있을랑가 모르겠네.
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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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빨리 가세요.
아유, 아유, 아유,
저도 이제 운동 좀 하고 저도 갈라니까
아유, 그냥 여기서 조금, 예, 여기서 조금, 아유, 여기서 조금, 아저씨 저리 가시, 저리, 저리 가시, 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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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아유.
조금 누워서 조금 술 좀 깨고 가세요. 예, 저는 갑니다. 예, 예. 아이고, 저 아주머니도 상태가 안 좋네. 저렇게 술이 쩌래. <laughs>
오동추야 다리 밝아 오동동이야.
맛이 갔네, 갔어. 맛이 갔어.
오동동 술타령이 오동동이야.
아주머니, 저 갑니다. 빨리 정신 차려 가셔요.
아니요 아니요 구름이 내리는 낙수물소리.
아이고, 상태가 많이 안 좋구만. 저렇게 대낮부터 술을 퍼마시면 어떡해.
아유 아유 아유
아이고, 불쌍하네.
아유 참. 아이고 내 신세야, 내 신세야.
아니.